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가성비 넘치는 차량은요, 네, 연비와 주행 성능 그리고 깔끔한 디자인까지 골고루 매력을 갖추고 있는 그런 준대형 독일 세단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신차 출고가가 칠천만 원이 넘는 차량이지만 어, 현재 저희 카성비에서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아우디의 a6 사십 티디아이 콰트로 스포츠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이름에도 나와 있듯이 상시 사륜 구동 방식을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인 주행감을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연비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동력 손실이 적은 듀얼 클러치 미션을 탑재한 차량이기 때문에 공인 연비가 십오 킬로미터에서 고속 주행 시에는 십팔 킬로미터까지도 나와주는 그런 꿀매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이 차량 스펙 정리 먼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카성비에서 준비한 매물 아우디 a6 사십 티디아이 콰트로 스포츠 등급의 차량이고요. 차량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도에 출시된 십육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프론트 휀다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차량 오늘 저희 카성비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금액 천칠백구십구만 원, 천칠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차량 지금부터 저랑 외관 컨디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이 차량 스포츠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앞쪽 그릴이나 범퍼 쪽으로 굉장히 굴곡이 좀 더 스포티한 감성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전체 풀 체인지 된 차량이라서 좀 더 세련되고 깔끔한 디자인의 헤드램프 또한 백화 현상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네트와 범퍼 쪽으로 도장 상태 확인해봐도 따로 스톤 칩 있거나 굴곡 있는 부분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한 도장 상태 유지 중이고요. 그리고 범퍼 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전방 감지 센서와 헤드라이트 워셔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가서 측면부 컨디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a6 차량 측면부 한번 담아드리고 있는데요. 먼저 아래쪽으로 휠 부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 컨디션은 가장자리에 생활기스 제외하고는 굉장히 컨디션 깔끔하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절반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프론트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틴팅 컨디션까지 쭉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 어디 하나 굴곡 없이 스크래치 없이 완벽한 도장 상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뒤쪽 휠도 한번 확인해 드리면요. 앞쪽과 동일하게 가장자리에 자잘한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굉장히 깔끔한 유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도 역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절반 이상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컨디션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후면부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나 범퍼 쪽으로 굴곡이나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한 도장 상태 유지 중이고요. 번호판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완벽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트렁크도 역시 전동 트렁크 옵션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안쪽 공간감은 굉장히 안쪽으로 깊게 뻗어 있어서 제 팔이 안쪽까지 끝까지 넣어도 닿지 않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오염도 없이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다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가서 측면부 컨디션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수석 측면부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 휀다까지 쭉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 어디 하나 굴곡 없이 반대편과 동일하게 도장 상태는 정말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우디 a6 차량의 외관 컨디션 같이 확인을 해봤고요. 이제 저랑 같이 안쪽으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이나 공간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 확인 도와드리려고 카메라에 담아드리고 있는데요. 시트 컨디션 역시 굉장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어, 좀 스웨이드 재질의 알칸타라 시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 일, 이 번 슬롯 지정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운전석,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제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해서 시동까지 한번 걸어봤는데요. 어, 일단 핸들로 들어오는 엔진 떨림이라든지 들려오는 잡소리 전혀 없이 디젤 차량이지만 굉장히 정숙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옵션부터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쪽 위쪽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이렇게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닫힐 때도 굉장히 어디 걸리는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열고 닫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어서 상단부에 한번 봐주시면 눈부심 방지 기능이 있는 이씨엠 룸미러 설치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블랙박스, 전후방 감지되는 투채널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정면에 센터 fascia 쪽 한번 봐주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굉장히 깔끔한 화질의 모습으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아래쪽으로는 듀얼 풀 오토 공조 에어컨 있는 모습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삼 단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기어봉 좌측편으로 한번 봐주시면 전자 파킹 시스템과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다이얼 숫자 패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더 아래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내비 버튼, 라디오 버튼, 각종 미디어를 컨트롤할 수 있는 조거 셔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이어서 바로 핸들 쪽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굉장히 어디 하나 틀어지거나 까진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고요. 핸들 오른쪽으로는 내비 퀵 버튼, 음성인식 버튼, 볼륨 조절 버튼 들어가 있고요. 네, 좌측으로는 트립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전면 유리창으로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전면 계기판을 한번 봐주시면 실주행거리 구만 오천백삼십 킬로미터 주행했다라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핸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 기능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핸들 좌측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전동 telescopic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 열에 있는 옵션과 공간감 확인해 봤는데요. 이어서 뒤쪽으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우디 a6 차량의 이 열 시트에 한번 착석을 해봤고요. 어, legroom 공간이랑 헤드룸 공간 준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도 역시 마찬가지로 극세사 재질의 알칸타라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천장 부분이나 좌우측편에 굉장히 오염도 하나 확인할 수 없을 만큼 깔끔한 유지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차량의 실내 컨디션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해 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a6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한번 체크 도와드리려고 본네트 개방을 한번 해봤고요. 바로 이 차량 엔진 사운드 가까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이천 씨씨의 브이식스 엔진답게 굉장히 깔끔하고 정숙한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따로 들려오는 잡소리나 걸리는 소리 없이 굉장히 규칙적인 소리 잘 들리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도와드리고 마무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차량 아우디 a6 사십 티디아이 콰트로 스포츠 등급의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육 년도에 출시된 십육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프론트 휀다에 단순 교환 하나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카성비에서 고객 여러분들께서 단독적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저렴한 금액 천칠백구십구만 원, 천칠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좌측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한 차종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가성비 넘치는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